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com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프스터디 영순법 긴 문장 만들기 편 제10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와우, 한 3분의 1 지점까지 왔네요. 제프 강사가 제시해드리는 대로 영어의 핵심 단어 순서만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래 영어 됩니다. 아시겠죠? 제발 좀 이상한 문법 용어들 남발하시면서 문법 학자가 되거나 무슨 영어 논문 쓰는 그런 공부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서두가 길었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단어 순서는 명사, that, 동사. 다시 말하고 명사, that, 동사. 지난 강의에서 만났던 것과 살짝 차이가 있네요. 지난 강의는 여기 동사 앞에 주어라는 놈이 있었지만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요 that의 성격이 조금 달라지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 영어를 사용하고 활용하는 법을 배우는 강의를 제가 하고 있지 문법 학자들을 위한 강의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발 좀 몰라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그런 용어들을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영어 싫어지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순서만 기억하세요. 순서만 기억하기에도 실은 조금 버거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게 조금 몇 가지가 되니까 순서 기억하세요. 일단 순서, 명사, that, 동사, 명사, that, 동사, 명사, that, 동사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똑같습니다. 수식 구조를 만들어낸다 이거죠. 명사를 that 이하가 꾸며줍니다. 요 that의 해석을 굳이 잡는다면 이거 이어 있어. 여기 that 해석이 동사 하는 명사. 아시겠죠? 동사 하는 명사. 우리 말은 해석을 했을 때 요 명사가 뒤로 이렇게 번역이 되지만은 영어는 이렇게 앞에다가 과감히 던집니다. 자, 무슨 소린가? 간단하게 예문 하나만 보면 이해되실 겁니다. 그 친구 나를 도와줬어. 이렇게 썼을 때 이건 문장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표현 자체를 적은 겁니다. 그 친구는 당연히 the friend. 나를 도와줬다. 주어는 없죠, 지금? 을를에 해당하는 말을 뒤에 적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helped me라고 쓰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씁니까? 나를 도왔던 그 친구. 나를 도왔던 그 친구. 지금 뭐 할까? <laughs> 이런 거. 그 친구, 그 친구인데 나를 도왔던. 자, 어떻게 씁니까? 조금 전에 배웠던 영어 어순, 핵심 어순 기억하면 되겠네요. 명사를 먼저 써야 됩니다. The friend, the friend 써주고 나서 나를 도왔다가 helped me니까 helped me니까 helped me를 써주되 명사 뭐 동사 이런 어순이 생각나면 되겠죠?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helped me인데 여기 앞에 that이라는 단어를 적어두면은 the friend that helped me라는 멋진 문장은 아니고 어떤 문장의 일부분이 만들어지는 거죠. that 이하가 이걸 꾸미는 해석이 만들어지는 거죠. The friend 친구입니다. That helped me 나를 도와줬었던 그 친구, 착한 친구. 됐죠? 자, 이 표현을 가지고 이해했다면 문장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 사람이 나를 도와줬던 그 친구야. 아, 멋진 친구네요. 문장을 만들고 싶은데 주어 동사를 먼저 써야 되겠죠?
이 사람이 그 친구야. 이 사람이 그 친구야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떨어지죠, 우리말은. 하지만 영어는 앞에다가 찰싹 붙여주는 느낌으로 적어야 됩니다. 일단 주어를 쓰면은 this is라고 쓰면 되겠죠. 이 사람이 <clears throat> this is. 그리고 나를 도와줬던 그 친구. 그 친구가 뒤쪽으로 가지만 우리말로 하면 뒤에 있지만 영어로는 앞에다 써야 됩니다. 조금 전에 했으니까 기억하실 수 있겠죠? The friend that helped me. This is the friend that helped me. 됐죠? 자, that부터 요 뒤에 덩어리가 앞에 있는 friend를 꾸며주는 해석. 나를 도와줬었던 그 착한 친구. 됐죠? 자, 이거를 문장을 딱 봤을 때, 자, 독해한다, 해석한다. 그랬을 때 핵심 단어 순서. The friend that helped. The friend that helped. 명사 that 동사, 명사 that 동사. 요 구조가 딱 눈에 띄게 도드라지게 3차원 3D로 느껴져요. 완벽하게 문장 해석이 잡히겠죠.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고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바이바이.